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새벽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개혁의 완성은 말씀으로부터, 개혁의 완성은 말씀으로부터 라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요시야 왕은 성전 보수 공사를 했다고 팔 절에서 십삼 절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 성전 보수 공사 중에 하나님의 율법책이 발견됩니다. 어, 이 율법책의 발견으로 인해서 요시야 개혁에 큰 기폭제가 되어서 언약 갱신이 이루어지고 유월절을 이제 지키게 됩니다. 어, 발견된 율법책의 명칭은 십사 절에는 모세의 손을 통한 여호와의 율법책, 그리고 삼십 절에는 언약의 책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 율법책은 모세에 의해 기록되어서 여호수아에게 건네줬고 이후 필사되어 전해져 내려왔으나 이방인의 침입이나 우상을 숭배한 왕들로 인해서 성전 한 구석에 숨겨져서 방치되었던 것입니다. 어, 힐기야는 이제 이 발견된 이 책을 서기관 사반에게 주었고 다시 사반은 왕에게 가져갑니다. 어, 사반은 먼저 성전 공사에 대한 경과 보고를 합니다. 어, 신하들에게 하사된 모든 왕명을 그들이 준행하고 있음을 알리고요. 어, 그 증거는 성전에 들어온 헌금을 수거한 일, 감독자들과 기술자들에게 그 전달한 일이 제시됩니다. 어, 이 일을 다 보고한 후에 사반은 힐기야가 책을 자신에게 주었음을 알리고 왕 앞에서 그 율법책의 내용을 읽어줍니다. 어, 요시야는 말씀이 낭독된 후에 즉시 옷을 찢습니다. 여기서 옷을 찢는다라는 것은 슬픔, 두려움, 후회, 분노 등의 감정의 표현이고요. 개인이나 가족이나 나라에 대한 슬픔이나 재난이 닥쳤을 때 나타내는 표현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옷을 찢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조상들의 불순종과 이로 인해 이스라엘에 쏟아진 여호와의 큰 진노 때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준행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회개하고 나서 요시야가 두 번째 보인 반응은 조상들의 죄악의 중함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예고의 심각성을 깨닫고 나서 아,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고 찾고자 한 것입니다. 이십이 절이죠.
그는 대제사장 힐기야와 서기관과 시종 등에게 발견된 율법책의 내용과 관련해서 여호와께 물으라는 명을 내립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자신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한 것임을 밝히죠. 이는 요시야가 전에 조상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당대에 적용하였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 열왕기서에서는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라고 나와 있는데 이스레, 이스라엘이나 남은 자들에게 대한 언급이 열왕기서에는 없습니다. 반면에 역대기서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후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을 유다와 함께 언급함으로써 포로 귀환 공동체와 마찬가지로 남북 왕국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한 공동체임을 말씀한다는 것이죠. 요시야가 율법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와 조상들의 죄의 경각심을 갖고 겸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그 이 절의 말씀, 그의 삶의 평가와 일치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율법을 읽고 율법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왕의 규례에 대한 충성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는 명령을 받은 이제 신하들은 여선지자 훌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훌다가 전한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심판이고 하나는 구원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율법책의 말씀이 확실하다는 것을 확인해주고 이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어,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씀하신다라는 표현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라는 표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심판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불순종했으므로 율법에 기록된 모든 징벌이 이스라엘 가운데 온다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얘기합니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버린 것과 다른 신들에게 분향한 점, 그리고 그들의 행한 모든 악한 행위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노여움은 저주와 재앙의 심판으로 쏟아질 것입니다. 어, 그의 진노가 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십오 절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단호하여서 번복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은 신명기 이십팔 장과 이십육 장, 레위기 이십육 장에 예고되었습니다. 이때 심판이 내릴 대상은 계속해서 이곳 예루살렘과 그리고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팔 절로 그 주민들로 불리죠.
백성이라는 단어는 단 한 번 나오고 나의 백성이 아닌 이 백성으로 나오고 그들의 배역을 지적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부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릴 자격이 없다는 것이 암시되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구원의 내용은 심판이 요시야의 당대에 오지 않고 미루어진다는 소식입니다. 어, 하나님은 요시야가 언약책에서 어, 심판의 예언을 듣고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고 부드러워져 겸비하고 옷을 찢고 통곡했음을 보셨습니다. 이에 요시야가 평안히 죽을 것을 예고하십니다. 어, 그의 죽음이 평안할 것이다 라는 이 말은 그가 평안히 죽을 것이다 라는 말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을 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요시야는 므깃도 전쟁에서 중상을 입어 전사하지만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는 처참한 재앙을 겪지는 않습니다. 어, 왕과 백성들의 죄가 유다를 멸망으로 치닫게 함으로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정의로 심판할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는 중에도 하나님은 심판을 바로 내리지 않고 연장시키셨습니다. 어, 다윗에게 약속한 영원한 나라를 지속시키려는 하나님의 갈망이 공의의 심판을 내려야 하는 결정보다 앞선다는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구 절과 삼십삼 절은 언약을 갱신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요시야는 죄와 심판의 경고를 듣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 관계 회복을, 어, 꾀합니다. 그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위시하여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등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요시야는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그 모인 백성들에게 읽어주고 그 자리에 서서 언약을 재다짐합니다. 온 마음과 온 목숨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것과 언약의 말씀을 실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을 그들 앞에서 결단하죠.
요시야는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모두에게 이 언약을 맺도록, 자신과 함께 백성들에게 같이 이 언약을 맺도록 종용합니다. 요시야는 언약을 맺은 증거로 백성들로 하여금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을 떠나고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합니다. 요시야의 생전에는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죠. 이 율법책은 개혁의 정당성을 부여했고 개혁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개혁의 방향과 목표가 분명해졌습니다. 단지 더 잘하자는 의욕에만 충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율법책을 발견한 것이죠. 또 왕은 율법책 앞에서 더욱 겸비해집니다. 자신의 죄를 보았고 그 국가의 죄를 보았고 하나님의 큰 진노를 예상했습니다. 말씀이 없었으면, 만약에 말씀이 없었으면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요시야 왕은 안심하였거나 아마 우월감을 가졌을지 모르죠. 어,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서 절대적인 기준을 보게 되니 더 겸비해지고 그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예상하고 그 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요시야 왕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소집하여 율법책을 들려줍니다. 왕 자신부터 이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되 온 마음을 다해 준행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이 결단으로 하여금 온 이스라엘이 결단하게 되죠. 한 사람의 이 모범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결단하며 의로운 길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요시야 왕의 개혁이 시작되었다면 구체적인 방법과 방향은, 그리고 그 종착점은 결국 말씀으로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자신을 겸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요시야 왕처럼 우리 남문교회 성도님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말씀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여러분의 우리의 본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이 그 의의 길로 쫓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일어난 회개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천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준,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시작도 말씀이요 끝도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